양녀가 일부러 넘어지며 소리를 질렀어요. 진짜 딸이 자기를 밀었다고요. 그런데 아버지는 양녀에게 버럭 화를 냈습니다. 그 애가 널 밀 리가 없다고요. 해명도 듣지 않고 바로 의절을 선언했어요. 사실 여기까지 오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. 여자아이의 어머니는 미혼모로 쫓겨났어요. 십팔 년간 딸을 키우다 병을 얻어 세상을 떠났습니다. 임종 전에 일곱 남자의 자료를 건네며 한 명이 아버지라고 했어요. 조사해보니 전부 각 분야 최고의 거물들이었습니다. 첫 번째 타깃은 대한민국 최고 부자였어요. 회사 앞에서 일부러 소란을 피우며 자기가 그 집 딸이라고 했습니다. 부자가 노려보며 나왔어요. 그런데 얼굴을 보더니 굳어버렸습니다. 어머니 이름을 말하자 바로 사무실로 데려갔어요. 그동안의 사연과 어머니의 죽음을 듣고 부자는 아이처럼 울었습니다. 왜 진작 찾지 못했냐고요. 삼 일 뒤 인정연회를 열겠다고 했어요. 여자아이는 당황해서 몰래 머리카락을 뽑아 친자 검사를 의뢰했습니다. 결과를 받으러 갔더니 부자가 기다리고 있었어요. 머리카락을 보낸 날 병원을 통째로 인수했다고요. 여자아이가 어쩔 줄 몰라 하자 부자가 서운한 표정을 지었습니다. 그렇게 내 딸 하기 싫냐고요. 결국 검사 결과지를 찢어버렸어요. 연회 날 여자아이는 일부러 폭탄 머리를 하고 나타났습니다. 부자는 오히려 자기 예술 감각을 물려받았다며 칭찬했어요. 손님들도 억지로 기품 있다고 추켜세웠습니다. 양녀가 이 광경을 보고 넘어지는 연기를 했어요. 부자는 양녀를 당장 내쫓으며 다시는 집에 발도 들이지 말라고 했습니다. 이 뉴스가 헤드라인을 장식했어요. 멀리서 한 영화배우가 화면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. 바로 여자아이가 찾는 이 번아버지 후보였어요.